네, 오늘 명언재단소는 어, 윌리엄 셰익스피어의 문장을 가지고 왔습니다. 너무 유명한 문장이에요. 사랑은 그저 미친 짓이에요.
반박할 수가 없는
<laughs> 네, 이거 대사일까요? 그냥 문장인가요? 그 이게 어느 작품에 들어있는
작품이죠. 뜻대로 하세요라는 고대 희극 중에 하나인데, 네, 여기 이제 올란드와 로잘린드의 대화에 나오는 내용이고요.
희극, 예. 음.
요 맥락이 좀 중요한데요.
네네.
이 뒤에 어떤 문장이 있냐면, 사랑은 그저 미친 짓이에요.
음.
그러니까 미치광이와 마찬가지로 어두운 방에 가두어 채찍질을 해야 합니다.
에?
사랑이라는 걸 가둬야 된다.
사랑이란 가두어서, 예.
그러지 못하는 이유는 사랑이라는 미친 병은 너무나 흔해서 채찍질하는 사람도 사랑에 빠져 있기 때문이다.
어, 아.
그럴, 그렇기 때문에 때릴 수가 없다. 이미 모든 사람들이 사랑에 빠져 있다.
다, 다 미쳐 있구나.
사랑은 아주 보편적인 것이다. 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고, 연결해보자면 사랑은 그저 미친 짓이고 대부분의 사람들이 사랑에 빠져 있기 때문에 대부분의 사람들은 미쳐 있다.
음, 네. 미쳐 있다.
그렇게 볼 수 있는 거죠.
음,
제가 이 또 셰익스피어를 워낙 좋아해가지고 제 소설 중에 휴가 중인 시체라는 작품이 있어요.
네.
거기에 이제 어 제가 만든 페스티벌 같은 게 있는데, 셰익스피어를 좋아하는 사람들끼리 모여가지고 모든 대화를 셰익스피어에 나오는 대사로 하는 거예요.
대사로 하는 거야?
사랑이여 너의 녹슨 칼집에 내 사랑을 넣고 싶구나. 뭐 이런 식의 약간 비유가 많고 상징적인 그런 굉장히 흔한 말처럼 보이고 오글거리는 말처럼 보이지만 그 안에 굉장한 통찰이 있어요.
아, 네. 오, 오. 음.
물론 이제 시대적인 특성 때문에 지금의 현대적인 문법, 현대적인 말투와는 상관이 없지만 그 안에 굉장한 통찰이 있기 때문에 지금 봐도 재미있고요.
보통 비극이라고 해서 사대비극 이렇게 얘기하니까 비극이라고 해서 굉장히 막 장렬하고 통, 통렬하고 막 이런 문장으로 쓰여졌을 것 같은데 아니라면서요. 굉장히 농담 많다고 들었어요.
그쵸. 어, 말장난이 정말 심하고요. 근데 셰익스피어가 또 중요한 이유가, 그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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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선생님이 좋아하실 것 같아요. 이게 막 대화를 재밌게 하시는 분인 거죠?
이제 물론 원어를 알면 더 재밌을 것 같긴 한데 좀 광대들이 많이 나와서 이상한 짓도 많이 하고 그런 장면들도 많고요.
아, 음.
그리고 재밌는 건 셰익스피어가 신조어를 엄청나게 많이 만들었거든요.
그래요? 신조어?
그러니까 그 당시에 쓰지 않던 말을 셰익스피어가 만들어내는 게 진짜 많아요.
그 당시에 신조어? 어, 그렇군요.
그래서 단어를 스무 개 쓰면 그 중에 열 개 정도는 신조어를 만들어가지고 영어 문법에 굉장히 크나큰 공헌을 하고 혁명적인 일을 한 사람이기 때문에 많은 작가들이 또 좋아하기도 하죠.
음. 저는 이제 셰익스피어라고 하면 두 가지가 떠올랐는데, 하나는, 어, 셰익스피어 인 러브라고 하는 이제, 예, 그, 예, 사랑 이야기.
아, 그렇죠. 셰익스피어가 나오는 사랑 이야기죠.
이게 이제 가상의 이야기인데, 예.
좀 근데 실제 그,
실제 본인이 그렇게 비극을 겪었다고 하, 하더라고요.
그렇죠. 약간 로미오와 줄리엣 같은 느낌의,
예. 맞아요. 그래서 거기 나오는 윌리엄이라고 부르는 이제 윌리엄 셰익스피어의 본인과 나오는 이제 비올라 드레셉스라는 비올라라는 그 상대 배역이 나오는데 그 둘이 막 사랑하다 결국은 이제 헤어져서 이- 그녀가 떠나는 장면까지도 약간 정말 어, 잘못 보면 로미오와 줄리엣을 여기서 모티브를 땄구나라고 생각할 만큼 그렇게 이제 장면이 연결되는, 이게 원래는 구십팔 년에 개봉한 영화잖아요. 네, 영화로 먼저 나왔고 그 다음에 이제 요거를 요즘에 공연으로 많이들 하고 있는데 저도 이제 저희 배우님들께서 이 공연에 참석, 참여해서 어, 작년에 이제 요걸 봤었죠.
네네. 음,
근데 너무 재밌게 봤, 봤었고, 두 번째는 우리가 이천이 년에 봤던 감우성, 엄정화 주연의 결혼은 미친 짓이다?
네.
얘가 또 이렇게 훅 떠오르더라고요. 이, 이, 이 글을 보면서 거기서 따왔을까요?
음,
그 제목도?
아니요. 아닐 것 같은데.
여기서?
셰익스피어가 사랑에 대한 얘기를 진짜 많이 했거든요. 모든 작품에 사랑 이야기가 있고, 사랑에 대한 얘기를 정말 많이 했는데, 사랑은 그저 미친 짓이에요라는 걸 보면 셰익스피어가 사랑에 대해서 되게 부정적인가 하는 생각을 할 텐데, 안 그런 문장도 되게 많아요.
음, 아닐 것 같은데?
그러니까 이, 예, 예를 들면 사랑은 눈이 아니라 마음으로 보는 것 같은 달달한, 네네, 달달한 이야기도 하셨고 사랑에 대한 얘기를 많이 했기 때문에, 그러니까 사랑은 그저 미친 짓이에요라는 말을 한 이유는, 아, 사랑이라는 게 얼마나 중독성이 심하고 깊이 빠져들게 되는가라는 이야기를 하기 위해서 그저 미친 짓이다라고 표현을 한 것 같고요.
네, 안 그럴 것 같아요. 네. 아, 그것도 이분 대사예요? 음, 그렇구나. 음. 음. 저는 이렇게 짧은 문장일수록, 짧은 문장을 우리가 얘기할수록 뭔가 되게 분해를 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음,
왜냐면 그냥 사랑이란 건 미친 짓이다 이렇게 얘기하기 너무 심플하고 사실은. 그래서 그러면 이거 두 가지를 사랑이란 것과 미친 짓을 별개로 떼서 사랑이란 무엇이며 미친 짓이란 무엇인가, 왜 이것을 사랑은 미친 짓이라고 얘기했을까, 이게 약간 분해해보는 게 좀 필요할 것 같은데, 자, 사랑이라는 것은 A라는 존재를 어, B라는 가상의 에너지가 결합해서 C나 D로 보이게 하는 현상이다 라고 저는 생각해요.
네,
그러니까 A가 C나 D로 보이기 때문에 B라는 가상 에너지가 마치 약처럼 작용을 해서 다르게 보이게 만드는 거야. 그게 이제 사랑이라는 현상인데 그 현상 자체는 그렇다고 생각하시죠?
그럴 수 있죠.
그럴 수, 있... 안 그렇기도 해요?
사랑이라는 게, 사랑이라는 게 뭐 다양하니까요. 사랑이라는 그 추상명사는 뭐 수만 가지의 용법으로 쓸 수 있기 때문에 모든 사랑이 그렇지는 않겠지만 그런 것도 사랑이라고 할 수 있겠죠.
음. 자, 그렇다면 자, 미친 짓이라는 것의 정의는 무엇이냐? 미친 짓을 뭐라고 미친 짓을 정의할 수 있어요?
참고로 <laughs> 전공하셨기 때문에
<laughs> 아, 이과생입니다. 그래서 미친 짓이 왜 어디가부터가 미친 짓일까요? 저는 그거 되게 항상 이런 얘기 들을 때마다 어디부터는 정상이고 어디부터가 미친 짓인데?
그것도 마찬가지, 마찬가지로 사회 통념에 상관되는 문제인 것 같고요.
라는 생각이 들어요. 통념을 재는 잣대가 선생님 다르고 저 다르잖아요.
그러니까요.
그쵸?
미친 짓이라는 건 사실은 객관적인 게 아니라 주관적인 거죠.
어떤 사람에게는 미친 사람처럼 보이지만 어떤 사람에게는 어, 활기찬 사람이네? 라고 생각, 네, 그럴 수도 있죠.
아, 활기찬 사람? 그러면 사랑을 하면 미친 짓의 상태가 될
이럴 확률이 높죠.
늘 확률이 높다.
네, 미친, 네.
그러면은 미친 상태가 되면 사랑을 할 수도 있다?
자, 그건 아니죠.
반대로? 그건 아니다?
그건 아니죠. 역은 가능하지 않죠.
아, 그럼 불가역성이 있네요?
그렇죠.
<laughs> 아예 아니에요.
말을 <laughs> 저는 사실은 어, 마찬가지로 이 짧은 문장에서 분해를 했고요.
얘기하지 마세요. 네. 네.
저한테는 완전 다른 방식의 분해가 가능했습니다.
네.
사랑은 그저 미친 짓이에요 라는 말의 핵심이 어디일까?
Merely madness. Merely에 있나요?
merely에 있습니다.
그래요?
네, 그저.
그저, 그저.
그저란 게 뭘까?
그냥 둔다.
이게 오직, 단지, 그리고 더는 아무것도 아닌 이런 뜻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저가 그냥 둔다.
이게 한정되어 있다는 거죠.
저, 저스트, 그냥 저스트.
그리고 더는 아무것도 아닌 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형용사인 mere에다가 ly를 붙인 거예요.
네. 어, 그게 mere구나.
네, 그래서 이게 사랑은 미친 짓이다 라고 하는 것과 사랑은 그저 미친 짓이에요.
네. 음. 네.
완전 다른 거죠. 사랑은 미친 짓이다라고 하는 건 모든 사랑이 미친 짓이라는 걸로 한정해 버리는 것처럼 보이지만 어, 사랑은 그저 미친 짓이다 라는 건 사랑이 위대하지 않아 라는 이야기일 수도 있고, 아니면 madness가 그렇게 큰 중요한 문제가 아닐 수도 있다.
어, 단정 짓는 거다. 음, 위대하지 않아. 네.
미친 짓이라고 표현을 하지만 사랑은 그저 미친 짓이다라고 함으로써 그렇게 네네 그럴 수 있다라는 이 미묘함이 merely에서 비롯되는 것이 아닌가.
네. 음, 약간 내, 내려놓는 말 느껴진다.
Love is madness라고 하면 너무 강한 말이죠. 센 말이죠.
그쵸, 네.
네.
대부분 다 그렇게 받아들였을 것 같은데요, 이걸.
근데 mere, merely가 있기 때문에 약간 다르게 분석이 되는 것 같아요.
네. 아, 그렇구나. 보통은 다 사랑은 미친 짓이다. 그냥 그저를 빼고 저처럼 사랑과 미친 짓을 이렇게 놓고 등가로 놓고 그걸 연결시키려고 생각했을 것 같은데 선생님은 역시 중간을
어, 작가들은 모든 단어를 함부로 쓰지 않잖아요. 사랑은 미친 짓이야 라고 쓰지 않고 사랑은 그저 미친 짓입니다 라고 할 때 그저를 왜 넣었을까?
하셨으니까.
그 생각을 해보게 되는 거죠. 그 뉘앙스를 살리고 싶었기 때문이 아닐까라고 생각이 들고, 오늘 제가 바꿔보는 것도 약간 그런 방식으로 바꿔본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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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네, 너무 궁금해졌어요. 지금 말씀을 듣고 나니까.
네.
자, 그러면 윌리엄 셰익스피어의 사랑은 그저 미친 짓이에요 라는 원문을 이렇게 바꿔봤습니다.
네. 원어를 한번 읽어주시겠어요?
아, love is merely madness.
네. 저는 이렇게 바꿨습니다. 사랑은 merely 미치는 짓이에요. 미리 미치는 짓이다.
merely를 미리로 바꿨어요. 자, 인간은, 인간은 어쩔 수 없이 이 혼란스러운 상황 속에서 미칠 수밖에 없어요.
아, 진-
미칠 수밖에 없는데 미리 미치는 거예요.
제가 지금 미리 미치겠어요.
굳이, 굳이 사랑에 빠져가지고 어차피 나중에 미칠 텐데, 나중에 미칠 텐데 미리 미쳐서 그걸 빠져드는 바보 같은 어리석은 일을 하는 게 바로 사랑이다.
선생님, 내가 미리 미치겠다고.
사랑은 미리 미치는 짓이다.
미리 미치는 짓이다.
네. 그래서 이 미친 세상에서 우리가 어떻게 하면 행복하게 살 수 있을까?
네.
미리 미쳐버리는 거예요. 그죠?
자, 띠 그만 끄겠습니다.
아니요, 이게, 어, 얼마나,
<laughs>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